눈부셔요. 안녕하세요. 어디에 와 있냐? 마곡동에 위치한 서울식물원에 와 있어요. 사람이 많이 없는 곳으로 제가 검색을 해서 여기 마곡지구에 왔는데요. 분수대도 있고 되게 여유로워요. 시간을 보내기에 좋을 것 같아서 이렇게 왔습니다.
텀블러 갖고 오셨네요.
당연하죠. 서울식물원에 온 이유 중에 하나도 아리수 음수대를 보여드리려고 온 이유도 있기 때문에 텀블러 무조건 갖고 다녀야죠. 이렇게 좀 산책 나오실 때 병 사용을 하는 음료수를 사 먹기보다는 텀블러를 갖고 다니면서 산책하는 것도 우리 환경오염을 줄일 수 있는 그런 방법이 아닐까 싶어요.
이제 아리수 전도사가 되셨어요.
완전 전도사죠. 촬영을 하면서 공부도 하다 보니까 안 보이는 것들도 보이고 지나다니면서 보이기도 하고. 지금 이 더운 날 여기서 바로 먹고 싶은 물을 마실 수 있다는 건 달콤하죠. 저는 이렇게 좀 여유로운 데로 오고 싶었거든요. 여기 호수에 오리도 떠다니고 여기 주변에 사는 사람들 좋을 것 같아. 어? 애기들도 있고 강아지도 있다. 저 강아지랑 얘기 한번 해도 돼요? 그래서 약간 소심해가지고. 안녕하세요. 저 강아지 한번 만져봐도 돼요? 우와, 변종이 어떻게 돼요?
사모예드예요.
추운 나라에서 썰는 게... 맞아요? 침 흘리네. 덥네.
아, 근데 어디서 많이 뵌 거 같은데? 저 인스타!
<laughs>
아리수TV 거기서 봤어요. 이거 촬영하시는 거예요?
민망하다. 혹시 아리수에 대해 아시나요?
그냥 물?
서울의 아리수라 하면 서울의 아리수라 하면 마셔도 되는 물이에요. 바로 수돗물 이렇게 떠서 마셔도 좋고 미네랄도 풍부하고 제일 중요한 거 1톤에 590원? 500ml 그 물만 사도 1,000원, 비싸면 뭐 2,000원까지도 가잖아요. 카페에서 무슨 2,500원, 3,000원까지도 하고. 이 아리수는 저렴한 거에 비해서 수질이 엄청 엄청 좋아요. 강아지도 너무 더워 보이고 땀이야 뭐야 이거. 같이 음수대 가서 애기 물도 마시게 해주고 같이 가면 좋을 것 같아요. 가자 가자. 제가 알려드릴게요.
어떻게 그렇게 아리수를 많이 아세요?
촬영하면서 공부를 했거든요. 왜냐면은 제가 알아야 시청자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리니까. 여기 음수대에서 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아, 그거 들고 다녀요?
네, 물컵 들고 다니거든요.
대박 대박 대박. 그죠?
아리수 한 30분 있으면 시원하게 하는 거 모르세요?
지금도 벌써 시원해요. 한 번 더 시원하게 제가 해드릴게요.
와, 아니,
애기 줄까요? 너도 미네랄을 먹고 있구나. 벌써 반이나 털었어.
요즘에 정수기물도 많이 주더라고요.
아, 진짜?
네, 맞아요.
근데 굳이 정수기물 안 줘도 사람도 먹는데 강아지한테도 또 얼마나 좋겠어요. 헉, 어머, 바닥을 보이는데? 이 정도면은 이거 국밥 먹는 방법 알죠?
아니, 저 다음 주에 그 애들 데리고 너무 더우니까 수영장 가려고 했는데.
네. 와, 나 저번 주에 수영장 갔다 왔는데. 강아지 수영장이 있어요?
네, 맞아요.
저 좋아요.
맞아요. 네.
아, 좋아요.
연락드릴게요. DM 드릴게요.
잠깐만. 번호 찍어주세요. 카톡 해가지고 하면 될 것 같아요.
좋아요. 네.
오늘 만나서 진짜 반가웠어요.
반가웠어요. 꼭 연락 주세요. 제가 약속 보내는 친구.
네. 이 시국 인사. 오케이. 강아지랑 꼭 같이 가고 싶어요.
알겠습니다. 연락 주세요.
꼭 데리고 와야 돼요.
네. <laughs>
언니만 오면 안 돼요. 저는 강아지. 언니 말고. <laughs> 다음 주에 강아지 촬영할 때 어쩔 수 없이 피디님들 오셔야겠어요. <laughs>